이번에는 저희가 특정 요소의 배경색 지정하는 거를 알아볼게요. 저희가 백그라운드라는 속성을 이용하면은 배경 색상을 지정할 수가 있는데, 한번 UL 태그로 li를 한 16개 만들어 볼까요? 여기다가 UL 16개 만들 거니까 li 곱하기 16개 입력을 해주고요. 저랑 똑같이 한번 그 글을 입력을 해볼게요. 먼저 여기다가 샵 000, 노가다 같이 한번 해볼게요. 샵 111, 그리고 샵 22, 샵 333, 샵 444, 샵 55, 그리고 샵 666, 샵 777, 샵 888, 샵 999, 그 다음에는 다시 샵 AAA, 그 다음에 다시 샵 BBB, 샵 CCC, 샵 DDD, 그리고 샵 22, 알파벳 E, 마지막으로 샵 FFF라고 줘볼게요. 이렇게 입력을 한 다음에 이제 이거의 모양을 한번 이제 백그라운드라는 걸 이용해서 이제 모양을 한번 잡아볼게요. 일단 공통 속성에 li 태그의 크기를 제가 한번 잡아볼까요? 크기를 잡는다라기보다는 제가 글자 색깔, 그 글자의 색깔을 일단 검정색으로 한번 줘볼게요. Li에다가 이제 컬러 값을 제가 이거는 좀 쓸 게 많으니까 한 줄로 쓸게요. 한 줄로 li에 아이고, 이제 컬러 값은요, 샵 000이라고 줘볼게요. 이거는 우리가 16진수 표기법이라고 해가지고 원래는 이렇게 0 6번 써야 되는데, 같은 숫자가 됐던 같은 문자가 이렇게 6번 반복이 되면은 우리가 이거를 반으로 줄여가지고 3번만 입력 가능한 거죠. 그래서 샵 000은 실제로 우리가 16진수 표기법에서 검정색에 해당하는 색깔이거든요. 저장하고 보면은 이제 각각의 모든 그 li 글자 색깔이 이제 검정색으로 이렇게 배치가 되는 거를 볼 수가 있을 거예요. 그럼 제가 이번에는 각각의 li를 nth of type을 이용해서 순번에 맞게 여기 색상 코드 값을 16개를 쭉 한번 적용을 해볼게요. 일단 li에 땡땡 nth of type, 첫 번째 거는 저는 백그라운드 컬러 값을 우리가 배경의 색깔을 지정하는 거니까 속성명이 background dash color 라고 지정을 하면 되고요. 저 코드 값을 그대로 써볼게요. 샵 000 이렇게 하고 나서 제 각각의 코드 값을 제가 직접 16개 li에다가 다 배경으로 지정을 해볼까요? 이거를 그대로 복사한 다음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1, 12, 13, 14, 15, 16개. 그리고 네, 이렇게 입력한 다음에 화면을 볼게요. 화면을 보면 이렇게 좀 확대해서 보면은 0부터 점점 색깔이 밝아지다가 이게 A부터 다시 F까지 가면은 F는 완전 흰색으로 변경이 되는 거를 볼 수가 있죠. 이런 식으로 우리가 16진수 표기법을 이용하면은 간단하게 16개의 회색 단계를 구할 수가 있죠. 그래서 이거는 여러분들이 좀 기억을 해 두시는 게 좋은 게 앞으로 이제 웹 화면을 만들 때 글자의 그 색깔을 지정할 때 우리가 이 16진수 표기법을 잘 기억하고 있다고 하면은 이 간단한 코드만으로도 내가 어떤 명도 단계에 해당하는 글자 색깔을 입력할 수 있는지 파악을 할 수가 있겠죠. 이런 식으로 샵 000부터 000이 제일 어두운 검정색, 숫자가 높아질수록 점점 밝아지다가 다시 A부터 F로 갈수록 색깔이 이제 그 다시 흰색까지, 검정색에서 흰색까지 단계별로 회색 단계를 설정할 수 있다. 이렇게 기억을 하시면 되겠죠.